이건 우리가 알던 오뚜기 카레가 아니야.
Hi.
저희 오늘은
선정릉에 있는 롤리폴리 꼬또.
꼬또. 어, 여기가 오뚜기에서 식당을 냈다고 해가지고 한때 조금 핫했었는데 음식도 다 오뚜기 제품이라 그래서 한번 어떨지 먹어보고 말씀드릴게요. 가시죠. 고!
고! 귀여운 게 뭔지 알아?
이게 오뚜기래며.
어, 맞아. 너무 귀여워. 와, 어디서 기다리는 거야?
여기 가든이 있대.
아, 오. 어, 나 저거 하고 싶어.
해봐. 안 쓰러지잖아. 어. 아. <laughs> 한 번 더 돌려봐. 즐기는 것 같은데?
해봐, 진짜 재밌어.
아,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진짜 재밌어. 한번 해봐.
나 치마 입어서 못해.
<laughs> 또 돌려, 돌려. <laughs> 한번 세게.
안 돼, 안 돼, 안 돼. 저희 우삼겹 파채라면이랑요. 소고기 사과 카레랑 우삼겹 진지비빔면 돼요? 네, 비빔면 이렇게 해서 주세요.
예쁘다.
어, 야, 근데 오뚜기 카레 냄새나.
그치?
어.
그리고 이거 어떻게 딱 진라면 냄새 나고.
음.
소고기 사각카레, 우삼겹 파채 진라면, 진비빔면 우삼겹 영양부추. 진라면에 파채랑 우삼겹 넣은 거. 오, 잘 삶으셨다.
그치. 이거 쪼개볼까?
오, 그래. 오,
오, 완전 잘했어.
오, 완전 셰프님, 셰프님.
어, 완전 셰프야.
자, 진라면 집에서 먹는 거랑 어떻게 다를지.
어떠세요?
맛있는 라면.
아, 그래?
맛있는 라면. 좀 특이한 게 단무지를 핫소스랑 케찹이랑 해서 버무렸대요. 궁금해.
백김치도 되게 특이한데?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띠용이야?
음.
진라면 매운맛.
담백하지?
응.
국물 먹어봐.
백김치가 피클이 됐네? 맛있다.
어, 특이하지? 응. 라면은 딱 예상할 수 있는 맛.
근데 좀 더 담백해.
어.
이거 먹어봐.
뭐야, 이거?
단무지.
오, 특이하다.
맛있지? 맛있지?
응.
근데 나는 집에서 먹는 거보다 담백한 것 같아.
응. 느끼하진 않아.
응.
근데 막 엄청 특별하진 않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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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오, 맛있는 라면이네 정도?
응, 응. 잘 끓였다.
응, 응.
짠, 김비빔면.
이건 한정 판매인데
헐, 하루에 열여섯 개 한정 판매래.
근데 아닌 것 같아.
<laughs>
우삼겹이야 이거?
응, 우삼겹이랑 영양부추.
응.
맛있는 비빔면?
응. 근데 이것도 아는 맛.
응.
아는 맛?
응. 근데 아는 맛인데 맛있는 거 알지?
음, 아는 맛 맛있는 맛.
다 집에서 먹을 수 있는 맛인데 집보다 훨씬 고급져.
응.
이거는 우리가 알던 오뚜기 카레가 아니야.
이거 고기야?
오, 진짜 크다.
응.
되게 야채들이 큼직큼직해.
이건 뭐?
만화에 나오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오뚜기 카레인데. 근데 오뚜기 카레 맛을 벗어나진 않아. 응, 응.
그치? 오뚜기 카레로 만들었으니까.
어, 다만 재료가 크게 들어가 있는 맛. 괜찮은 김치 있으면 무한대로 들어가는 맛?
어.
그런데 음. 어, 기존 카레랑 조금 다른 것 같긴 하다.
그치? 좀 더 진해.
어.
음. 음.
맛이?
음. 근데 우리가 알던 오뚜기 카레는 되게 간편식품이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게 되게 고급적이게 됐어.
어, 어. 근데 그 향은 특유의 향은 똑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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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들 집에서도 이렇게 만들어 먹으면 좋겠다.
응.
음, 음. 다들 집에서 충분히 플레이팅이랑 좀만 신경 쓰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응.
오뚜기의 변신.
근데 이 금방이 워낙 비싸니까 물가가.
음.
이 정도 가격이면은 점심으로 먹으러 오기 괜찮은 것 같아.
음. 한 끼 식사로 괜찮은 것 같아.
제가 여기를 찾아보면서 안 건데 시중에 유통되는 라면들은 최소 생산해서 한 달 정도 된 제품들을 유통을 한대. 근데 여기는 생산된 지 일주일도 안 된 라면으로 만드는 거래.
음. 따끈따끈한 라면이구나.
어, 신선하다고 할 순 없지만 아무튼 갓 만든 라면이라는 거?
음. 음. 좋은 정보네.
응.
언제 이렇게 신선한 라면을 먹어보나?
그녀가. 그리고 한 달에 한정 메뉴가 맨날 맨날 바뀌어서 오월 달에는 육회 라면이 나왔거든? 근데 유월 달에는 요거래요.
음, 이렇게 하면 맛있었겠다.
그치, 그치. 그래서 매달 오뚜기 제품이랑 콜라보 해가지고.
괜찮다.
음.
그렇게 해서 매달 매달 이제 손님을 이끄는 거지.
음, 그치, 그치, 그치.
어, 괜찮은데?
음.
롤리폴리 꼬또를 다 털어보고 왔습니다.
다 털었어?
아니 아니 세 개, 세 가지만 털어봤어요.
어. 어. 저는 괜찮았어요. 오뚜기의 레스토랑화?
어, 맞아 맞아. 근데 이게 다 집에서 먹을 수 있는데 너무 고급져졌어 갑자기.
아는 맛인데 사실 아는 맛이 무섭다고 어, 맛있는 맛이어서 강남 쪽에서 이 정도면 가격이 괜찮은 편인데 이렇게 레스토랑 느낌이라 저는 이 근방 오면 한 번쯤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일 맛있는 맛이지. 응. 그리고 위에 카페 같은 것도 되게 잘 되어 있으니까 쉬러 오셔도 좋을 것 같고,
음. 그 빙글빙글 타세요.
그리고 매달 매달 메뉴가 바뀌어지는 것도 있으니까 그거 드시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